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새로운 게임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넥슨에 있는 빌딩앤파이터 라는 이제 게임이고요. 아직 저도 지금은 플레이 버튼 눌러보지 않아가지고 아직은 확실히 모르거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파헤쳐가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응?
야, 다르다, 야! 야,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야, 요즘 게임들 나오는 거 퀄리티가. 지금 얘가 이제 근거리 딜러.
모두 사라져!
이 친구는 지금 전직 정보가 있는데 세 개의 캐릭터로 약간 전직을 할 수 있네요.
칼의 목소리를 들어라.
블레이드, 이몰레이터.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난 멈추지 않아.
자, 올가는 이제 근거리 딜러인데 약간 이제 격투술을 이용해가지고 전투를 진행하는 타격감이 있는 캐릭터일 것 같고요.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을 거야.
이거 약간 탱커 이런 느낌인가? 야, 방패가 튼실하네. 방패가 진짜 와우.
정의는 두 주먹에서 나오지.
오!
보여줄까?
이거 약간 내 취향인데 이 캐릭터 약간 이 얼굴 형태가 좀 내 취향인데요? 병력소조? 특전사는 뭐지?
나한테 잡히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얘는 공격.
명령 썸머!
오! 오, 약간 병력소조가 내 취향인데? 근데 아직 캐릭터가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자, 이 캐릭터는 이제 유나라는 캐릭터고요. 종말론자인 할아버지에게 억지로 군사기술을 배운 소녀.
권이나 무장 완료.
나는 그냥 평범하게 학교 다니고 살고 싶었는데 세상이 언제 망할지도 모른다 하면서 억지로 이제 군사기술을 주입식 교육으로 이제 배우게 됐죠. 잠들 땐 멸망의 예지몽을 꾸기에 술이 없이는 잠들, 성인인가? 애가 아닌 것 같은데? 약간 나랑 비슷한데요? 저도 지금 약간 잠을 못 자거든요? 하루에 한 3시간 자나? 여기 벨트에 갓 건이라고 써져 있네요. 총은 늘 정답을 알고 있다 라고 써져 있죠. 저격 여단.
거리는 상관없어요. 니까요.
저격 개시.
오, 약간 이제 캐릭터의 취향으로만 따지자면 나는 하운드랑 병력소조가
제 총알은 전장의 해결사가 필요하신가요? 거리는
정의는 두 주먹에서 나올 보여줄까?
마음에 드는데? 저는 이제 제 취향의 캐릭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가로 가죠. 약간 올가가 근거리 딜러 겸에 타격감이 좋을 것 같아.
내 차례인가?
그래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직 전에는 캐릭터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전직하기 전에는 다른 캐릭터로 또 바꿀 수 있구나. 자, 지금 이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GPS 기반이기 때문에 맵이 약간 현실 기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아, 이거 당연히 지금 이제 이 위치는 제가 사전에 오락실에서 GPS를 지금 해놓은 거기 때문에 노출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저희 집 아니니까.
자, 빌딩을 가진 자가 세상을 가진다.
이 빌딩에서 당신의 코어가 확인되었어요.
뭐야, 우리 바로 옆에 오락실, 옆 오락실이잖아 여기. 여기 어택이면 여기 약간 짱 오락실인가? 오락실 뺏으러 가?
빌딩의 코어예요.
오, 빌딩의 코어가 이 빌딩의 고유 능력이라고 할 수 있나 보네. 자, 무지개 빌라. 오, 야, 인겜 봐.
시작이야.
와. 오, 야, 생각 이상으로 되게 되게 잘 해놨는데? 캐릭이 되게 이쁜데요?
공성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민수야, 뭐하냐. 현실에서 벽돌 같은 거 던지면은 경찰서에 끌려갑니다. 서문광님에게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오마에와 뭐 신데이루다. 오, 야, 타격감은 상당한데요? 타격감은 상당한데? 캐릭이 일단 겁나 이쁨. 올가가 진짜 말이 안 되게 이쁘다. 오, 야, 타격감 봐. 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 쪽으로 가고 있죠. 많이 보던 약간 거리다, 여기. 흘러내리는 가면 프랭키. 오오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가도 없어, 가도 없어. 아, 이러면 피가 좀 많은 것 같다. 오오오오오, 오야! 아! 이제 죽으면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죽어봤죠. 약간 이제 패배하면은 어떻게 되나, 약간 그런 기믹이 있지 않을까. 어?
짠! <laughs> 승리?
어우, 야, 이쁘다. 보상이 이렇게 또 있어요, 여러분들. 선글라스 선택 상자랑 그 다음에 시작의 3인방 공격력 2%랑 체력 200도 주죠. 그리고 부하 영립 카드 이제 민수 안 써도 되겠는데? 야, 가차부터 하면 안 되냐? 역행만 봐야겠다. 오! 오, 약간 좀 귀엽게 생겼는데? 야, 얘 나쁘지 않다. 역캐들이 다 되게 잘 뽑혔는데?
어느 집에 귀신이 들렸대?
상점 가판대. 아, 지금은 아직 못 뽑나 보다. 게임을 진행한 다음에 가차를 좀 해야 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희망이 이 세상에 나올 수 있었다. 파편은 유성처럼 온 세상의 빌딩에 추락하고 그 장소를 차지한 자가
아, 이래가지고 빌딩이 코어를 먹게 된 거였구나. 약간
파편의 힘을 사용할 수 있었다. 그것으로.
그것으로 코어의 주인이 되리라. 놀랍군.
그래, 빌딩, 그래서 빌딩 엠파이터, 그래서 빌딩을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코어의 힘이 이 정도일 줄이야. 모든 세계, 이번 세계에서는 반드시 성공해보자고.
빌딩을 먹을수록 강해지니까. 오! 약간 이번 세계라는 거 보니까 약간 다른 세계가 약간 있다라는 비문학인가, 이거?
와, 야, 근데 하다 보니까 타격감 좀 지리는데, 이거? 처음에는 조종을 잘 못해가지고 몰랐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좀 타격감이 좀 지리는데요? 확실히 근캐가 그런 게 있어요. 근접 캐릭터들이 타격감이 좀 좋아요. 딱 때릴 때 그 때리는 맛이 좀 있어요. 너무 빨리 어른이 된 아이, 이승아. 요즘 애들은 MZ라 그런지 총도 드네. 오, 야야야야, 폭탄 뭐야 이거. 오, 야, 코어로 인해서 피해복하는 거 보였어요? 피가 잘 차는데?
여길 보라고!
확실히 이게 코어가 좀 중요한 것 같다, 이 게임에. 코어는 약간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너희가 책임져. 나도 낄 거야.
뭐야 이 꼬맹이. 너무 막무가내야.
넌 좀 빠져! 뭐든지 맡기라고. 난 해결사니까. 해결사.
거기는 공성할 수 없어요. 우리 영토 바뀌잖아요. 자, 지금부터 영토 확장을 해보세요.
아, 내 영토에 인접한 영역을 선택해 영토를 확장할 수 있다. 약간 땅 따먹기 이런 느낌이네.
영토를 확장해보세요.
이 컨텐츠에서는 궁극기 조작만 가능하다고? 아, 약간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니고 궁극기만 딱딱 중요할 때 내주는 거구나.
영토 확장에 성공하셨습니다.
나이스. 승아 죽을 뻔했네.
봤지? 나도 한다면 하는 놈이야.
민수야, 제발 넌 빠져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영토, 아, 영토가 하나만 먹어진 게 아니고 주변 다 먹네? 아, 지금 보니까 출석 보상으로 1일부터 28일까지 가차권도 많이 주고 픽업 영입 카드를 또 따로 주네요. 그리고 특별 출석에는 또 이렇게 행동력 물약이랑 영토 확장권 상자 10개나 영토를 마음껏 확장할 수 있죠. 1일차부터. 이거는 진짜 무조건 받아야겠다. 특별 출석 보상은 진짜 무조건 받아야 되고, 레벨 보상이 또 이렇게 따로 있네. 5레벨 되면은 지금 이제 부하 바이스 조각이라는 거 없고, 10레벨 때는 유니크 장비를 또 주네요. 이렇게. 해잔데? 게임이? 게임을 60분만 해도 달러를 2000달러를 주네? 야, 아니 이렇게 주면은 남는 게 뭔가요? 실전 군역의 압도적인 파워. 점점 인간과 안 싸우는 것 같은데?
다들 왜 이렇게 매가리가 없어?
와, 이 슈퍼아머 뭐야? 어우, 존나 아파. 어우, 야. 아이씨!
오! 마마두? 야, 근데 저 진짜 약간 빌딩 앤 파이터는 그게 있네요. 적들까지 좀 세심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적이지만 그냥 몬스터처럼 생긴 게 아니고 진짜 약간 좀 이쁜 캐릭터도 있고 잘생긴 캐릭터도 있고 건장하게 생긴 캐릭터도 있고, 그래서 뭔가 야, 몹을 잡는다 이런 느낌이 아니어서 좀 좋아.
돌려차기!
엔조 게레로, 엔조 패밀리의 대부. 역겨운 인간들과 배신자의 냄새가 난다. 일단 쫄부터 빠르게 좀 잡아주고.
덤벼! 덤벼!
벌집으로 만들어주마.
나이스. 재밌는데? 진짜?
부디 그것이 나타나기 전에 4대 기수의 힘을 줄여놔야 할 텐데.
그걸 네가 해야 해.
야, 약간 나는 처음에 스토리가 처음에는 그냥 빌딩 뺏기 약간 그런 게임인 줄 알았거든요. 솔직히 그냥 빌딩을 차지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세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제 스토리를 보면은 빌딩을 차지하면 왜 힘이 세지는가에 대한 이런 어원을 약간 좀 알게 해주는 챕터였고요. 약간 지금은 그래도 인간이랑 싸우고 있지만 4대 제약, 7대 제약 있죠. 뭐 세교, 예, 아무튼 7대 제약에 관련된 스토리가 이 추후에 다른 챕터에서 이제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스토리가 약간 좀 궁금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뮤비나 컷신이나 이런 거 되게 잘 나왔고, 그리고 이제 더빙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귀에 맴도는 성우분들 많이 쓰셔가지고 좀 놀랐거든요. 자, 오늘은 이 빌딩 앤 파이터라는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10월 26일날 출시했습니다. 무려 지금 5일밖에 안 됐어요. 5일밖에 안 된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빠르게 참여를 하시면은 출석 보상, 다른 보상들도 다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 초반에 자리를 잡아놔야 또 나중에 안 힘들거든요. 미리미리 빌딩을 먹어놔야 또 안 뺏기고 또 이제 강해지면 밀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빨리 다운로드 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빌딩앤파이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